김사랑이 다른 사람 입에 빨대를 꽂았다고. 그걸 또 다른 남자 입으로 넘겼다. 이게 개그인지 불쾌한 퍼포먼스인지 지금 인터넷이 불타고 있습니다. 지난 26일 쿠팡플레이 SNL 시즌7 47세의 여전한 미모, 철저한 자기관리의 아이콘 김사랑이 호스트로 출연했는데요. 문제가 된 건 전설의 팬미팅 코너였습니다. 짧은 원피스, 파격적인 콘셉트. 그 자체도 놀라웠지만 진짜 논란은 이 장면에서 시작됐습니다. 신동엽 입에 꽂은 빨대. 그가 마신 음료를 다시 마신 뒤 그걸 또 김원훈에게 넘기는 퍼포먼스. 방송 직후 댓글창은 폭발. 여자 연예인만 나오면 성희롱 개그냐. 이걸 보고 웃는 우리가 문제다. 지나친 성상품화 아니냐는 비판이 쏟아졌고, 반면 김사랑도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도 살아야겠다. 웃픈 공감도 등장했습니다. 문제는 자극적인 연기였을까요? 아니면 장난인데 왜 예민하게 굴어 그 말을 너무 많이 듣게 된 지금 우리가 무뎌졌기 때문일까요? 이 장면, 당신은 웃을 수 있었나요? 더 리얼한 연예계 이야기, 구독과 좋아요 누르고 매일 받아보세요.